안녕하세요. 홈드림입니다. 오늘은 구미 사곡 이편한세상 금오파크 단지 정보와 공급 면적별 매물 가격 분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제공하는 시세 정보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 기준임을 참고해주세요. 이편한세상 금오파크는 십이 개 동으로 구성된 천이백십 세대 아파트로 이천이십 년 구월 입주를 시작하여 올 가을 준공 이 년차를 앞두고 있습니다. 공급 면적은 이십육 형, 삼십이 형, 사십이 형으로 분양되었고 면적별 세부 타입 현황은 매물 가격 동향을 살펴보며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편한 세상은 근접한 거리에 생활 편의 인프라가 구축되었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에 대형마트가 세 군데 위치하고 구미시청 및 롯데시네마와 메가박스는 차로 십 분 거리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교육 환경도 우수하여 아파트 주위로 사곡초등학교 및 사곡고등학교, 금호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요. 이외에도 교통상으로 구미 아이씨와 구미종합터미널, 구미역이 근방에 있어 외곽지역으로의 이동이 수월한데 구미와 경산을 잇는 대구간 광역철도가 이천이십삼 년 연말 개통 예정으로 공사 중에 있어 역세권 프리미엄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금오파크는 이십육 형 한 개 타입, 삼십이 형 세 개 타입, 사십이 형 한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십육 형은 백일 동에서 백삼 동 앞동 중심으로 배치되어 거실 기준 남서 방향 포베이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신고된 실거래가 없기 때문에 전 평형대 케이비 시세와 매물 가격 분포 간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이십육 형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십이 형은 A, B, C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삼십이 형 A 타입이 육백오십일 세대로 전체 세대수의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서 사십이 형이 있는 백구 동, 백십 동 두 개 동을 제외한 전체 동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포베이 구조이면서 동에 따라 거실 기준 남동 및 남서 방향을 바라보고 있고 매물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 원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최근 백일 동 십일 층이 매도 희망가 육억 이천만 원의 매물로 나왔습니다. 삼십이 형 B타입은 백사 동에서 백팔 동 삼 호 라인에 배치되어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 A타입과 마찬가지로 포베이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 사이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삼십이형 C타입은 이십육형과 같이 백일 동에서 백삼 동, 앞동 삼 호 라인에 배치되어 있고 세련된 탑상형 구조로 가족 간에도 사생활 보호가 가능하며 남서향 배치로 일조권과 조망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귀한 평형대입니다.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 말 신고된 실거래 금액을 살펴보면 사억 사천만 원에 매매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전세는 삼억 칠천만 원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구 동, 백십 동 두 개 동에만 설계된 사십이형은 남동향을 바라보는 포베이 구조로 침실 확장이나 팬트리 타입에 따라 방은 세 개에서 네 개 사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에서 육억 구천만 원 사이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곡 이편한세상 금오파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편한 세상은 입주 시작일부터 이 년을 채 지나지 않은 신규 아파트로 아직 세대수 대비하여 매물이 적은 편이지만 올 여름부터 이 년 거주 후 이사를 계획하시는 입주자분들께서 집을 내놓으신다면 현재 매물 가격 분포에서 보다 정확한 시세가 형성될 것 같습니다. 구미 지역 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강추앤세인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성실 답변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